내일이면 시국 선교 탐방을 나가시는 분들 참으로 기대되고 많은 것들을 바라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근데 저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네, 말씀을 준비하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선교 나가니까, 탐방 나가니까 선교에 대한 주제로 설교를 하라고 하십니다. 근데 저희 같이 팀이 나가는데 저번처럼 우리 후원해준 선교사님들이 와서 선교지의 생생한 소식을 전해주면서 선교란 이런 것이다, 그분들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단기 선교는 몇 번 갔지만 1년 이상에 어디 가본 적도 없고요. 그래서 또 제가 신학교를 들어갈 때 저희 클래스의 절반은 선교 지망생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국내 목회, 그냥 일반 목회를 생각하고 들어가니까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선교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그래도 몇 번 경험하지 않은 단기 선교, 학창 시절과 중간중간에 이제 직장 다니면서 했던 단기 선교를 좀 에피소드를 좀 겸해서 또 많이 졸리시는 시간이니까 좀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걸 나누고자 합니다. 이러면서 제가 이게 설교 주면서 그러면 나는 제가 단기 선교를 어느 때부터 갔으면서 어떻게 어떻게 갔었던가를 제가 한 번도 정리해 본 적이 없어요. 정리하면 이참에 한번 그래서 한번 잘 정리해 보겠다 하면서 정리 좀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92년부터 이렇게 갔습니다. 쭉 갔고요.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한 12번 정도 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그래서 여기에 일일이 다 에피소드를 얘기하면 너무 길 것 같아서 제 자랑같이 될 것 같아서 그건 안 했고요. 절대 자랑이 아닌 것을 숙지하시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 처음에 단기 선교를 경험한 것은 92년입니다. 92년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선교단체에 소속돼서 수련을 마치고, 수련을 마치면 이거 가야 된대요. 꼭 가야 된대요. 순진하니까 가야 되는데 먹을 거 안 주고 그냥 배낭만 메고 가래요. 차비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준대요. 그리고 다녀오라는 거예요. 그냥 수련 기간 동안 배웠던 어떤 전도법을 가지고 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배들 가고 따라갔죠. 따라갔습니다. 이게 1학년 때입니다. 사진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제가 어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디 인가 있습니다. 뚱뚱한 사람 찾으면 안 됩니다.
<laughs> 아주 저기서 제일 얇은 사람 찾아야 됩니다. 아무튼 저희 충남 홍성 어딘가에 이제 그 개척교회, 농촌교회입니다. 농촌교회 거기에 갔었고요. 여기에 이제 에피소드가 뭐가 있냐면은 처음 갔잖아요. 전에 한번 저희 목사님께서 저희가 겪었던 일을 설교 때 썼는데 먹는 거에 대해서는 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먹는 거 한 가지 하자면은 그때 하지 않은 얘기인데 먹는 거에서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홍성이라는 데 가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평야는 아니지만 이렇게 야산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논밭이 쭉 이어진대요. 그래서 우리 팀원들이 이것도 하나님께서 해주실까 해서 구한 게 뭐냐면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슈퍼도 없고 구멍가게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 설마 이걸 들어주실까? 그래서 아침에 그렇게 하나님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그렇게 기도하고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길을 잘못 들었어요. 아니, 길을 잘못 들었기 때문에 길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지도를 갖고 가는데 그때는 이제 스마트폰이 아니고 지도 한 장만 갖고 가거든요. 거지 대장이 이끌어가는 대로. 그런데 저기 앞에서 스쿠터를 타고 오는 한 청년이 있어요. 그래서 청년을 딱 세워가지고 여기 지도 여기 어떻게 가냐 물었더니 이렇게 가래요. 그래서 제대로 갔습니다. 근데 한 1시간 정도 뒤인가 되니까 그 스쿠터 탄 청년이 또 오는 거예요. 오더니 갑자기 봉지를 딱 꺼내더니 먹으래요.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가 신학생인데 방학 때 자기 고향에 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팀 만나고 괜히 사주고 싶더래요. 그래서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교통편에 대한 어떤 사건이 있는데 뭐냐면은 저희가 한 지금 팀이 꽤 되지 않습니까? 봉고차 한 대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낭, 자기 몸집만한 배낭 하나씩 메고 다닙니다. 그런데 길을 잘못 들었어요. 깜깜해졌어요. 교회를 찾아야 했는데 교회 십자가 불빛도 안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때는 전화도 없고 핸드폰도 없고 그런데 뭐가 저기서 쌍라이트가 오는 거예요. 근데 기대는 안 했어요. 왜냐하면은 저희 팀이 다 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앞에 딱 세웠어요. 근데 어떤 차가 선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좀 자동차 운전하시면 아는데 콤비라는 차가 섰습니다. 자동차 운전면허 셔틀버스인데 다 학생들을 보내고 나서 귀가 중이었대요. 제가 타고 갔습니다. 근데 내린 곳이 잘못 내렸어요. 막막했죠. 그 차는 갔어요. 기도했습니다. 근데 한 10분 정도 지나니까 또 쌍라이트가 왔어요. 또 콤비겠지? 아닙니다. 5톤짜리 트럭입니다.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까지 갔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면서 참 재미있다. 이렇게 1학년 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또 이게 왜 안 넘어갈까요? 여기 보시면 2학년 때인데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이때는 어떤 에피소드가 있냐면은 제가 4박 5일 동안 전도를 하는데 한 명도 영접을 안 하는 거예요. 1학년 때는 잘 영접했거든요. 마지막 때까지 하루에 수십 명씩 했는데 영접 안 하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에 거의 마음을 포기하고 어떤 한 중학생을 만났어요. 그래서 혹시 얘가 받아들일까 해서 그냥 포기하는 마음으로 전도를 했는데 영접하는 겁니다. 그때 한 사람의 영혼 구원이 그 앞에 있었던 실망을 다 덮고도 만다는 그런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에게 3년 동안 제가 성경책도 보내주고 성경 공부책도 주소로 보내줬습니다. 그게 만난 적 없고 이름도 까먹었지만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국내 여행도 이렇게 했고 일본도 한번 가봤습니다. 일본은 첫날 도착했을 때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을 때 국제 미아가 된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안에 통역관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원래 몇백 명이 어느 한 지점에 가야 되는데 우리 팀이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공항에 남았어요. 그래서 반나절 넘게 공항에 있으면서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낯선 곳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됐죠. 또 이 친구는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저하고 닮지 않았습니까? 절대 안 닮았죠. 제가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교회에서 이런 단기 선교에 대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제가 이거 한번 인솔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허락하에 팀을 만들었는데 수련회 기간 동안 팀을 만들었는데 여기저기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하면서 교회에서 우리를 받아주겠지 했는데 받아주는 교회가 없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었죠. 아, 그러면서 생각한 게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구나. 우리가 간다는데 무조건 받아주는 건 아니구나. 딱 포기하고 있을 때 어느 한 곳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진주입니다. 제가 전화한 데는 충청도나 이제 경기도 일대였는데 경남 진주에서 전화 왔어요. 저는 전화 건 적도 없는데, 근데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 내 동료 목사가 충남 어디에서 사역하는데 그런 전도팀이 온다더라. 근데 우리 지금 필요하다. 왜냐하면 댐이 생겨서 수몰이 돼가지고 새로운 마을이 지어졌는데 거기에 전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 갔습니다. 무작정 갔습니다. 심야 우등 타고 가서 딱 도착해서 목사님 나왔는데 전혀 통성명이 안 됐는데 딱 그때 통성명인데 심씨였습니다. 근데 저 아들이에요. 근데 이름이 심윤보입니다. 저하고 이름이 같습니다. 그래서 연이 돼가지고 저 친구가 인하대학교 들어오면서 서울에 있는 저희 교회로 다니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결혼도 하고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카자흐스탄입니다. 제가 이제 2008년도에 갔는데요. 여기는 지금 카자흐스탄 현지인 교인들하고 수련하는 겁니다. 여기는 포교 활동이 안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해발 저기 3000m 되는 산속에 가서 수련했어요. 왜냐하면 경찰들이 안 들어오는 곳으로 가서 수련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 때가 여름인데 지금 대구 날씨는 비교가 안 됩니다. 카자흐스탄은. 더 덥고 더, 진짜 생각만 해도 짜릿한데요. <laughs> 근데 그 산속에 들어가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또 추웠는데 텐트가 부족한데 그 텐트를 양보해주는 현지인들을 봤을 때 너무나 감명 깊었는데 이렇게 카자흐스탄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는 이제 네팔입니다. 네팔에서는 저의 마지막 단기 선교인데 이때 저희 아내를 만났습니다. 팀에서. 그래서 2013년도에 만나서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어디 찾으면 제 아내가 있고 그 뒤에 모자 쓰고 있는 사람이 저입니다. 예, 현지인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 경상도를 제가 두 번 9박 12일, 4박 5일 전도를 다녔습니다. 대구는 안 지났지만 울진, 삼천포 이런 데 돌아다녔는데 거기 또 귀한 경험이 뭐가 있냐면 울진에서였습니다. 어느 한 교회 갔는데 너무 허름한 교회였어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 네 분이 어두웠어요. 왜? 나 이젠 여기 교회를 떠나고 싶다. 왜? 장로님 한 분이 계신데 너무 반대를 한다. 근데 저희가 그 전도팀이 항상 워십이나 이런 걸 준비하거든요. 근데 떼약볕에 그 목사님 네 분을 앞에 두고 10명이서 저번에 우리 노집사님이 했던 그 워십을 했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그분들이 아니다, 아직 남으라는 하나님의 뜻이구나 해가지고 용기를 얻고 그 교회에 다시 사역을 하겠다 마음먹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고, 삼천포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태풍이 올 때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먹는 거 담당이었는데 내리자마자 택시기사님한테 여기 제일 맛있는 매운탕집이 어디입니까 했는데 저기 바닷가 어디 가면은 포장마차로 하는 데가 제일 맛있다고 거기 갔습니다. 근데 택시를 타고 갔는데 세 대를 빌려서 갔는데 가니까 재료가 다 떨어졌답니다. 근데 옆집에 이제 천막이 아니라 벽돌 건물로 된 일반적인 식당이 있었어요. 그냥 꽝 대신 닭이다 싶어서 거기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 거기서 먹고 있는 중에 태풍이 왔습니다. 그 천막이 밑에 있었으면은 저희는 먹다가 완창 비 맞을 타이밍이었고, 근데 그 식당 주인이 태풍도 왔는데 그냥 먹고 자고 가라고. 그래서 태풍이 다 지나갈 동안 그 식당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거기에 재료가 떨어지게 하셨나, 왜 이쪽 하겠는가, 그런 것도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짧게 저희 에피소드를 좀 나눴는데요. 제가 이렇게 단기 선교 경험을 정리하면서 잊었던 기억도 나고 또 자료를 정리하면서 과거의 추억이 새롭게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저의 단기 선교 경험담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십니까? 아, 나도 저런 경험 좀 해봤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단기 선교 한번 가볼 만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꼭 제가 말하는 것처럼 재밌고 즐겁고 아름다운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팀이 깨지고 싸우고 반목하는 것도 많이 있고 굶기도 하고 밤새도록 걷기도 하고 노숙도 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즐겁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저는 단기 선교에 있는 장소와 시간에서 벗어나서 지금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아직도 저는 현지에서 선교를 하고 있다면은 제가 이렇게 즐겁게 항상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일상생활이기 때문에 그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의 과거의 단기 선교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한 것이 있습니다. 저처럼 아니면 저보다 더 큰 드라마틱하고 즐거운 경험을 하기 위해서 단기 선교를 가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러한 단기 선교를 나감으로써 일상생활에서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만남과 사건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기회가 있기에 꼭 나가시라고 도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나가볼 만합니다. 단기 선교에서처럼 짧은 시간 동안 안에 평상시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경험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그 시간 동안 특별하게 역사하시는 걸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한 가지만 얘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익숙한 곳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항상 만났던 사람이 아닌 내가 잘 알고 있던 곳도 아니고 누구를 만날지 어디에서 잠을 잘지 무엇을 먹을지 모르는 곳에, 즉 자신이 익숙하고 예측이 가능한 장소와 시간에서 떨어져서 새롭게 다가오는 경험, 즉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 놓여진다는 것, 그 이유 하나만이라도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배낭여행 아니면 일정을 알 수 없고 여행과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다른 게 있다면은 단기 선교, 말 그대로 선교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 선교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고 트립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 집중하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한번 집중하려고 노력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이 익숙한 곳을, 상황을 떠나 다가오는 새로운 경험에서 다가오는 것들이 있기에 단기 선교에 기대함이 있고 특별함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별한 경험이 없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 또 단기 선교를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늘 하루가 어제와 같고 여기시는 분들도, 만약 여러분의 그런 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을 다른 사람 앞에 10분 동안 줄여서 얘기하라고 한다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단기 선교 에피소드보다 더욱 기적 같은 일이 있을 것이며 더욱 놀라운 사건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아마 그 10분 가지고도 모자라다고 얘기하실 게 분명합니다. 거의 맹물처럼 아무 맛도 어떠한 감흥도 느껴지지 않는 밋밋한 생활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 일상생활을 되돌아보고 압축해서 줄여서 이야기해 보고자 한다면은, 다른 말로 나의 인생을 엑기스처럼 줄여 압축한다면은 아주 진하게 느껴지실 거고 새롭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짧은 선교 기간에 일상생활을 벗어나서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하듯이 우리가 앞으로 하늘나라에서 살아갈 영생이란 시간에 비춰본다면은 어쩌면 우리 인생 전체가 단기 선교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늘나라에서 본다면은 이 땅의 인생 전체가 아주 특별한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 모두의 삶이 저 하늘나라에서 이 땅의 삶을 되새겨 본다면은, 되돌아본다면은 어떠한 생각을 하고 어떠한 느낌을 받을까요? 아, 이 땅의 생활은 너무나 악몽 같았어. 생각도 하기 싫어. 꼭 남자들이 군대 제대하고 하는 말처럼. 그럴까요? 아니면은 힘들긴 했지만 즐거운 추억이었어. 이렇게 되새길까요? 하늘나라에서 영혼을 살고 있으면서 잠시 머물렀던 이 땅에 살았던 기억을 되돌아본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았던 전 인생조차도 엑기스 농축액처럼 진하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우리의 경험에도 이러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은 더 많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힘든 시기에 그 힘든 시기를 극복하게 하는 귀한 만남이 있을 것이고, 고통의 시기에 기적처럼 벗어난 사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슬픈 시기에 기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해준 만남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귀한 만남과 사건들이 일어날 당시에는 그 뜻도 잘 모르고 그게 얼마나 귀한지, 나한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를 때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만드신 것인지도 모를 때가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되돌아봤을 때 그 만남이 감사하고 그 일들이 놀랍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섭리였구나를 고백하게 되는 게 우리 성도의 삶인 것 같습니다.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가 시간을 벗어나 이 땅을 벗어나 저 하늘나라에서 이 땅에서의 삶을 되새겨 볼 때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역사하셨음에 감사하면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익숙함을 떠나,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익숙함을 떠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에게 익숙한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 성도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우리 찬양에도 많이 부르고 항상 되새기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 하늘나라가 우리의 본향입니다. 우리의 본향을 떠나 우리는 이 땅에 선교를 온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모든 성도는 이 땅의 선교사입니다. 선교를 나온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성도는 하늘나라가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그 익숙한 곳을 떠나 이 낯선 땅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을 살아갈 하늘나라에서 이 땅에 잠시 나그네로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고향을 알려주시고자 성경의 인물들을 대부분 나그네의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신 아브라함 부르실 때 아브라함 그때부터 나그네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또 47장에 봤던 야곱의 고백, 자기가 나그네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조상들에 미치지 못하지만 나그네 삶을 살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까지도 디아스포라라는 단어 속에 나그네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동시에 그 위에 나온 사건이 무엇인지 아시죠? 바벨탑입니다. 바벨탑은 정반대로 안락하려고 그곳에 머물려고 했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 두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도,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 나의 백성들은 이 땅에 객으로 왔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또 그것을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그것도 아주 진하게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바벨탑 사건처럼 이 땅에 안주하려 하면 하나님께서 쫓아내듯이 그 안주하려는 땅에서 몰아내시기도 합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안주하고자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습성이 있습니다.
다만 성도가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이 있다면은 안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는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가 안주할 수 없음을 깨닫지 못하고 안주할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도전하고 노력하는 게 세상 사람인 것입니다. 이를 설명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노마드. 생소하십니까? 노마드는 유목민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노마드는 원래 유목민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것이 아니라 nomadism이라는 들뢰즈라는 불란서 현대 철학자를 통해서 파생된 겁니다. nomadism이라는 건 간단히 얘기하면 저기 지금 글씨가 너무 작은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특정한 가치와 삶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를 부정하면서 새로운 자아를 찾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철학적 개념이라고 요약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쉽게 설명한다면은 어떤 틀이 있고 굳어진 게 있으면은 거기에서 반동으로 나가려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죠, 항상. 그 사람이 새로운 도전을 하고 나가는 겁니다. 유목민처럼. 도시를 떠나 유목민처럼. 그렇게 비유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게 떠나서 도전해서 새로운 것을 개척하고 조직화시켰는데 또 그게 안정된 틀이 돼서 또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계속 이거의 반복이라는 겁니다. 꼭 우리의 삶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안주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쫓아내십니다. 하나님이 나가라 하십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안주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또 파생된 또 단어가 있는데 잡 노마드라고 요즘 경제지 보면은 잘 나옵니다. 일을 쫓아서 떠나는 젊은이들을 말합니다. 일을 떠나서. 이렇게 세상은 유목민화 돼가고 있는 게 세상의 논리입니다. 안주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던 안 믿던 세상 사람들은 유목민처럼 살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 철학에서도 자신들이 사는 세상을 이 유목민처럼 이해하고 비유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 특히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부터 이 땅의 나그네인 것을 까먹고 사는 거 아닌지 한번 되새겨 봅니다. 우리가 머물고자 하고 안주하고 거기서 전혀 예측 못할 사건보다는 항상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생활하려고 했던 우리들의 모습들. 이렇게 우리 성도는 이 땅의 나그네요 객으로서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게 해주십니다. 이 땅에서 진정한 안식과 익숙함을 얻을 수 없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단기 선교를 가서 우연처럼 만나는 사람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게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만나게 해주신 건가 더욱 신경을 쓰게 됩니다. 또 매 시간마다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일들을 우리 단기 선교팀에 주시고 나에게 주셨는가 계속 집중하고 분석하고 기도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단기 선교 기간 동안에 이러한 마음가짐처럼 하나님께 집중하는 마음가짐처럼 우리 일상생활 또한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교의 기간이라고 여겨진다면은 일상의 어느 때건 우리 삶 속에 만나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또 우리 삶 속에 일어난 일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더욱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내일이면 시국 탐방을 가게 됩니다. 가시는 팀원들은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많은 질문을 하나님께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답을 얻어오시기 바랍니다. 또 보내는 선교팀인 이곳에 남아있는 여러분 모두 이 탐방 기간 동안 우리가 익숙한 일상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새로운 시각으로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했지? 왜 이런 일들이 있었지? 전에는 내가 알고 있는 경험과 지식으로 한번 분석해 봤지만 한번 그것을 한번 차단하시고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시면서 왜 그럴까? 무에서 한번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산다면은 이 단기 선교의 삶이 되건 아니면 우리 일상사의 삶이 되건 똑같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선교적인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 더 이러한 선교의 장이 더욱 넓어지고 더 많아지고 깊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나그네 임을 잊고 안주하려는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자기 백성을 그 유혹에 건지시는 분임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국 탐방 기간을 통해 모든 성도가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인 것을 깨닫고 본향이 어딘 것을 깨닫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선교적인 삶을 매일매일 매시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